오늘은 제육 강 다름을 인정하지 않으면 소통할 수 없다. 제가 근데 매 강의마다 그 이솝우화를, 인문학 강좌잖아요. 그래서 이솝우화를 이렇게 연계해가지고 하는데 무엇일까요? 오늘 무슨 이솝우화를 가져왔을까요? 다름을 인정하지 않으면 소통할 수 없다. 대표님, 대표님, 뭘, 무슨 이솝우화 무슨 이야기랑 관련이 있을까요?
글쎄요, 좀 무서워. <laughs> 지나지가 않아가지고.
이거, 아, 이건 저, 제 양력이고, 저는 이제 인성교육 쪽을 좀 하고요. 이거, 이 이야기 아시나요?
아,
예? 저 이야기 이렇게 해내는 것도 참 힘들더라고요. 이게, 아, 여우와 두루미인데, 여우가 이제 두루미를 초청했어요. 아, 두루미야, 우리 집에서 저녁 같이 먹자. 그러니까, 어? 여우, 여우는 이솝우화에서 여우는 조금 안 좋은 이미지로, 얄미운 이미지로 있거든요. 어, 얘가 웬일이지? 하고 이제 간 거예요. 그랬더니 접시에다가 이렇게 먹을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못 먹죠. 아, 나는 오늘 좀 속이 좀 안 좋아서 잘 못 먹겠는데, 야, 다음에 너 우리 집에 와라. 내가 너 해, 맛있는 거 해줄게. 그랬더니, 어, 고맙다 하고 갔더니 두루미에는 뭐가 있어요? 호리병. 호리병. 호리병에 먹이를 넣어서 여우가 먹을 수 있었어요? 없었어요?
뭐,
못 먹었어요. 그러니까 서로 다르잖아요. 입 구조가 다르고 먹는 게 다르고 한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이 여우하고 두루미가 사이가 좋았을까요? 냉랭했을까요? 소통을 잘했을까요? <laughs> 소통을 안 하고 그냥 회피했을까요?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. 자, 다름과 틀림. 우리 대표님 책 많이 읽으셨으니까 다름과 틀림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
다름은 뭐 나와의 어떤 차이가 있는 문제고 틀린 거는 옳지 않은 거니까.
예, 차이가 있는 거고 옳지 않은 거니까
예, 그러니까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. 틀리다는 건.
있다는 거죠.
다름이라는 건 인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틀림이라는 것은 인정이 되는 게 아니라, 예, 사실은 그걸 고쳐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 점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.
네. 예. 어, 나오셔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아니.
이사님, 다름과 틀림의 차이.
동, 동의합니다.
네?
동의합니다.
뭘, 뭘 동의를 해요? <laughs> 예.
틀린 거는 옳지 않은 거고 다른 거는 차이가 있다는 말씀이네요.
예. 틀리다라는 거는요, 나에게 정답이 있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. 나에게 정답이 있으면 다른 사람은 다 틀린 거예요. 나, 내가 맞다라는 내 기준이 확고하면 확고할수록 주변은 다 무시가 되는 거지. 주변은 다 너 틀렸어, 너 잘못했어, 이렇게, 이렇게 판단하면서 내가 맞아. 다른 거는요. 다른 거는요, 세상에서 유일한 거예요. 다르다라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거든요. 존중받아야 되는 거거든요. 틀리다라는 거, 다르다라는 거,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거든요. 우리가 지금 다문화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무시하는 사람, 무시하는 마음이 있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조금 안, 좀 이렇게 경제적으로 조금 어, 낮은 개발도상국이라든지 그런 데서 왔다. 그 마음에서 있잖아요. 나는 쟤보다 나아. 나는 쟤보다 잘 살아. 그래서 그런 기준이 있기 때문에, 그런 옳음이 있기 때문에, 그런 정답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무시하더라고요. 말이나 행동에서. 근데 그분들은 다른 거거든요. 사람이 똑같은 사람인데 피부색이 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자라온 환경이 달랐을 뿐이죠. 그분들은 존중받아야 되는 거고, 저도 마찬가지로 존중받아야 되는 거고. 다르다라는 거는요, 세상에서 유일하다는 거예요. 세상에서 유일한 거, 희소성의 원칙, 가치가 뛰어난 거. 이 다이아몬드가 많이 없으니까 이 가치가 올라가잖아요. 우리는 모두 같이 존중, 그 남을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고 존중받아 마땅한 사람이거든요. 그런데요, 여러분들 선택을 한번 볼게요. 대표님, 대표님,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중에서 몇 번이 마음에 드십니까? 이 번. 왜 이 번이 마음에 드십니까? 예뻐 보여서. 자, 이사님, 몇 번이 마음에 드십니까?
일 번,
일 번이요? 왜 일 번이 마음에 드십니까?
못 적어요.
멋져 보여서요. 우리 대표님, 이 번, 왜 이 번이 예뻐 보여서?
저도 이번요.
네. 자, 예쁘고, 뭐, 멋지고, 잘생겼고, 막 이런 거를 얘기하면서 좀 얼굴이 조금 우리가 보기에 예쁘지 않다라는 그런 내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일, 이 번, 뭐 칠 번, 육 번 이런 쪽에 많이 가더라고요, 사람들이. 그런데 이들의 부모님이 봤을 때는 몇 번을, 삼 번, 오 번, 뭐 팔 번, 뭐 이런 분들의 부모님이 봤을 때는 여기서 몇 번을 고르시겠어요? 하고 부모님한테 물어보면 아마 삼 번 부모님은 어, 삼 번이요! 이랬을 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고를 때도 예쁘다, 멋지다, 잘생겼다, 뭐 아름, 이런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좋아, 그래서 그걸 선호하는 거예요. 그건 나의 기준이 있기 때문이죠. 여러분들은 어떤 성향이 있는지 오늘 좀 살펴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은 한번 성향을 한번 간단하게, 엠비티아이 이렇게 복잡한 거는 좀 시간이 걸리고 간단하게 깍지를 한번 딱 껴보세요. 깍지를 꼈어요? 네. 그러면 어, 엄, 엄지손가락 깍지 딱 껴면은, 끼면은요, 편안한 쪽이 있어요. 편안한 쪽에 딱 껴가지고 엄지손가락이 아래에 있는 게 왼쪽인지 오른쪽인지. 왼쪽이에요, 오른쪽이에요? 왼쪽 엄지손가락이 아래가 있어요? 오른쪽 엄지손가락에 누르고 있는 거죠? 그러면 좌예요. 우리 이사님 좌, 우죠, 우.
저도 좌 달라요.
예, 우예요. 기억하세요. 자, 그 다음에 팔짱을 한번 껴보세요. 팔짱도요, 편안한 쪽이 있어요. 불편한 쪽이 있고. 자, 그럼 팔이 아래에 내려가 있는 거. 우리 대표님은 팔이 어느 팔이 아래 내려가 있어요? 오른팔이. 그 우예요, 우.
오른
우. 오른팔. 우. 그럼 아까 엄지는 뭐였죠? 좌. 지금은 팔짱은 우, 좌우. 여기는 좌우.
좌우 우.
여기는 우, 우. 와, 우다, 우. 자, 그래서 이제 성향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좌좌도 있어요, 좌좌. 네 가지밖에 없겠죠. 두 가지 했으니까 <laughs> 사례가. 좌우, 우좌, 우우. 여기 우에 해당하시는 거고요. 좌우.
네.
두, 어, 두 분은 헉! 우와, 어떻게 잘 맞아요? 어? 아, 이게 톱니바퀴가 이렇게 너무 잘 맞으면 이게 갈리더라고요. 약간 안 맞아야지 이게 쏙쏙 들어가거든요, 이렇게. 근데 톱니바퀴가 너무 딱 맞으면 이게 별로 이렇게. 자, 그런데 이걸 왜 하냐면 사람은 좌뇌가 있고 우뇌가 있잖아요. 여기 보면 좌뇌와 우뇌가 있어요. 좌뇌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숫자에 강하고 논리, 그리고 여기 철학, 순서, 직, 연속 분석 이런 쪽, 좀 이렇게 이성적, 좀 냉정한 <laughs> 뭐 이렇게 합리적 이런 쪽이고요. 우는 뭐 화가, 예술가 이런 거를 얘기하시는 건 뭐 상식으로 아실 거예요. 그림, 색상, 공간, 상상, 뭐 총체적, 동시적, 창조적, 감성 이런 쪽이 강하죠. 그런데 남자, 여자가 다른데 여기에 보면 뭐가 있냐면 뇌량이라는 게 있어요. 뇌량.
이게 좌뇌가 이렇게 있고 우뇌가 있는데 거길 연결해 주는 게 있어요. 연결해 주는 게 뇌량이라고 하는데 남자의 뇌량은 얇아요. 그러니까 국도야, 국도. 그런데 여자의 뇌량은 이게 한 팔 차선 고속도로예요. 두꺼워요. 그래서 여자분이 이렇게 감성적인 분이 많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싸움할 때는 말을 따다다다다다다다 해서 뭐 논리정연하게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거, 내가 옛날에 무슨 거를 했는데 기억하지 못하는 것까지 다 소급해가지고 따다다다다닥 얘기하거든요. 그 남자는 어휴, 우후, 어휴, 속하다 말은 참 못하고 어, 하고 나중에 이제 싸움 끝나고 나면 하, 그때 그 얘기를 할 걸 내가 막 이렇게 막 후회하는 남자도 있고 <laughs> 나가서 술 한잔 드시는 분들 계시고, 여자는 감성, 이성이 이렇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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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게 그 운의 잔해를 잘 써요. 근데 남자는 아, 분명히 내가 맞는데 싸우다 보면 내가 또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막 좀 헷갈려. 그런데 나중에 차분히 생각해 보면 후회하는 경우가 있어. 아, 그때 이, 이 무기로 내가 좀 공격을 할 걸 막 그렇거든요. 그래서 여자는 근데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자는 언어도 잘 쓰고 논리적인 상황도 얘기 잘하고 또 내가 좀 밀린다 싶으면 감성을 잘 써요. 눈물을 촤 내가 말이지 당신 만나서 막 이렇게 하면 이제 남자는 마음에서 이제 아휴 하거든요. 그래서 남자와 여자는 다른데 그렇다 그래가지고 남자는 좌만 쓰고 여자만, 여자는 우가, 우만 쓰고 그런 건 아니에요. 여기 두 분은 지금 좌우, 우, 우이잖아요. 분석해 드릴게요. 이제 궁금하시죠? 좌우 내용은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, 자, 우 <laughs> 내용은 어떤 사람인지. 일단 지금 사람이 많으면 여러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사례를 하면은 난 좋았겠는데 그렇지 못해서 좀 안타깝지만, 좌좌 아까는 우리가 분석적이고 논리적이고 그러잖아요. 굉장히 합리적이고, 이분은 완벽을 추구해요. 여기 강사분 분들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아마 그런 성향들이, 아, 이 사람은 탁 원리 원칙, 정형화, 좀 딱딱해. 융통성이 없고 연애도 잘 못해. <laughs> 연애도 누가 나한테 다가와 줘야지. 마음은 있는데 이거를, 왜냐하면 우, 감성을 이렇게 표현할 줄 잘 모른단 말이에요. 근데 딱딱한 뭐, 이런 분들이 공무원 하면 좋아요. 군인 이런 거 하면 좋을 분이에요. 이런 분.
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좌우 내용. 와, 어떻게 좌우 내용은 있잖아요. 맨 처음에 이제 무슨 일이 딱 상황이 딱 하면은 이 좌가 발동이 돼. 탁. 논리적인 사고력이 탁탁탁 해. 그 이분들이, 이분들은 근데 우도 사용할 줄 알아가지고, 아, 먼저 딱, 어, 이거면 이렇게 하면, 어, 하겠다고 우도 딱 끌어들여가지고 굉장한 센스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반짝반짝 이렇게 머리가 잘 돌아가요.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는 거기 여기서 보면은 자상하기도 하고, 왜냐하면 아, 지금 이때는 내가 조금 들어줘야 되겠구나. 아, 지금 이때는 내가 아, 뭐라고 좀 얘기 좀 해야겠구나. 이걸 좀 잘 알아요. 그래가지고 평소에는 자상한 것처럼 보이지만 냉정한 카리스마가 있어요. 얼굴 탁 바뀌면서 잠깐만 촥 얘기할 때가 있거든요. 이런 성향들이 있어요. 그리고 뭐 좀 이렇게 직, 감, 감각적으로 좀, 아, 지금 분위기는 내가 조금 망가져야 되겠다. 그래야지 좀 분위기 산다 그러면 분위기 메이커도 할 수 있는, 어머, 거의 뭐, 거의 뭐, 이거 뭐 최고의 그런, 최고의 두 분. 너무 최고가 만나가지고 이게, 이게, 이게 만약에 좌우인데 한 분이 우좌 내용이면은 혹시, 근데 지금, 근데 센스가 있어가지고, 아, 저기, 그, 그렇게 많이 또 서로 물러날 때를 또 알아요, 서로가. 근데 한번 붙으면 두 카리스마가 확 살아나서 붙으면 이제 그때는 좀 위험하죠. <laughs> 근데 어, 내가 지금은 좀, 음, 들어줘야 될 때구나. 이런 센스, 조, 조절, 조율을 할 수 있는 그 이 사람은요, 인기도 많아. 그 연애할 때도 상대방을 생각해 줄 수 있는, 이렇게 딱, 어, 지금은 내가 조금 그 함께 공감해 줘야 되겠다. 아, 지금 이렇게 흘러가는구나. 이걸 내가 딱 아니라고 끊을까 말까 하다가도 아니야, 좀 들어줘야 돼. 아니야, 지금은 딱 끊어줘야 돼. 하고 탁 하고 탁 할 수도 있고, 조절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두 분이 오, 훌륭하십니다. 그러니까 이 사업을, 이 사람이 사람을 다루는 게 제일 힘들거든요. 여기 많은 강사분들 무조건 잘해준다 그래가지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. 냉철하게 아닌 건 아니라고 딱 얘기할 수 있, 있는 사람, 이게 오너예요. 좌자 내용은 오너도 계시겠지만 오너를 하면 좀 힘들어요. 다 원리 원칙대로 얘기하니까 밑에 사람들은 아, 융통성이 없는 <laughs> 이분한테 힘들어. 그 다음에 우좌 내용이에요. 우좌 내용은 어떤 상황이나 어떤 현상을 보면 우가 딱 아, 아름답다. 근데 좌도 쓸 줄 알아요. 근데 이분은 그러니까 이런 분이죠. 어떤, 어떤 분은 막 울어, 그냥 막 울어. 막, 막 울어. 야, 너 왜 울어? 으, 으, 이제 말을 하는 거 막 하면은 그냥 옆에서 그냥 울어줘, 그냥, 그냥 옆에서. 그 막 한참 울다가 옆에서 그냥 울면, 아, 언니는 왜 울어? 그러면, 야, 네가 우니까 내가 울지. <laughs> 이유도 없이, 이유도 들어보지도 않고 막 같이 울어주고 같이 공감해주는 이분은 이제 큰 며느리감. 막 퍼줘. 막 잘해주고 퍼줘. 막 일단 막 주고 봐. 막 어머니들 같은 경우는 뭐, 뭐 고추장, 김치 막, 아유, 나 버스 타고 왔다고 이걸 어떻게 들고 가. 그래도 가져가. 일단 가져가. 뭐 그런 스타일 아시죠? <laughs> 그런데 말을 잘 못해. 들어주는 건 잘 들어줘요. 그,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좋아해요. 그래서 어떤 사람 만나면은 친구 만나서 막 수다 떨면 막 다다다다닥 하는 여자가 있는데, 아유 그랬니? 야 그랬구나. 야 너 참 힘들었겠구나. 막 하고 이제 뒤돌아서서 이제 집에 가면서, 아 얘네들은 왜 맨날 그 하소연을 나한테만 하는 거야. 막 후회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<laughs> 우자네요. 그 이분들은 우리나라에 이렇게 시어머니 같으신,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아니고 그냥 어머니들이 시집살이 했던 어머니들. 이분들은 사리가 많이 껴요. 할 말을 잘 못해. 끙끙 앓고. 근데 모든, 모든 걸 헌신하는 어머니들 헌신하잖아요. 자식들한테 막 올인하고, 남자, 어, 이 남자다 싶으면 그냥 다 올인해버려요. 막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정이 많아요. 상냥하고. 그런데 속이 조금 그 암에 쉽게 걸릴 스타일. <laughs> 그리고 사리가 많이 있는 스타일. 이런 분이 주변에 있으면 좋죠. 내가 이렇게 쭉 얘기해 주면 이분들이 다 받아주시니까. 그리고 받아만 주는 게 아니고 때로는 거기에 대해서 컨설팅도 해줘요. 왜냐하면 좌뇌가 있기 때문에. 마지막으로 우우 내용. 여기 이런 분들을 꼭 사귀셔야 돼요. 정말 좋은 분이에요. 감성이 풍부하고 공감해 줄 줄 알고 이런, 이런 분들을 소개하셔야 돼요. 이분들은 있잖아요. 호기심도 많아요. 도전해보고 어 궁금하다 싶으면은 어떤 이렇게 벽이 없어요. 그래서 선입견, 편견보다 어 한번 직접 가가지고 확인해 보지, 한번 들어보지, 이런 분들이에요. 그래서 탐험가, 모험가 이런 분들도 많으시고요. 그리고 이런 분들 때문에 우리 이렇게 이, 이 세상이, 사람들이 발전하는 거예요. 두렵고 걱정하고 내가 판단해가지고 아닌 건 막 가리고 이러지 않고요. 그냥, 그리고 쿨해요, 굉장히. 그래서 뭐 마음에 든다 그러면 어, 한번 사귀읍시다. 뭐, 언제 봤다고 그래요? 하고 딱 그러면 아, 싫으면 말고요. <laughs> 실현당해도 그냥 쿨하게 탁 알겠습니다. 예, 깨끗하게. 예, 좋은 만남이었습니다. 뭐 지금 뭐 계속 진행 안 되지만 친구로 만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뭐 이렇게 편하게.
그리고 이제 돈이나 뭐 이런 걱정 잘 안 하시고 그냥 이렇게 낙천적이에요. 예, 모든 게 잘 풀리다 이런 마음도 많고요. 아, 조금 모자라면 좀 어때? 그 안에서 또 살 수 있지. 그런 굉장히 긍정 마인드가 많아. 예, 개방적이고 낙천적이고 호기심에 대해서 이렇게 탐구, 탐독하고 탐구하고 자기가 직접 확인도 해보고 뭐 그런 스타일. 이런 분들이 이 세상에 많아요. 근데 이 사람, 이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. 이분들이 이제 기분이 쫙 좋으면 그냥 카드 긁는 거야. 그냥 삼 차 가서 그냥 막 그래! 싹! 그냥 일단 먹고 보자. 그래서 이런 분을 만나면 그냥 칭찬만 많이 해주면 돼. 어, 형님이 최고입니다. 어, 누님이 짱입니다. 하고, 어, 오늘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. 그러면 이제 이, 이 차, 삼 차 가면 이제 <laughs> 막 나와요. 막 나와. 그런 거 이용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그런 스타일로 조금 분위기도 살릴 줄 알고 호방하고 이런 대인관계 이런 것도 잘 할 수 있는 그런 분이다. 그리고 이런 분들은 여기 대표님처럼 진취적이고 도전하고 무엇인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분이시다. 자, 네 가지 유형을 다 했는데 조금, 조금 맞는 게 있나요? 어, 그래요? 어떤 면에 좀 맞는 게 있나요?
낙천적인 거 좀 맞는 것 같아요.
어, 낙천적인 거, 어, 그냥 많은 거. 이게 좌좌 내용들은요, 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. 무슨 상황이나 이거 생기면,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거죠. 태국에, 만약에 태국에 내가 이제 여행을 간다. 그럼 좌좌 내용은 어떻게 할까요? 좌좌 내용을 인터넷 검색을 다 해요. 계획을 첫째 날은 뭐하고, 둘째 날은 뭐하고, 셋째 날 비행기는 뭘 타고, 어디가 싸고, 식당은 어디서 이, 이걸 해요. 근데 우우 내용은 아, 일단 가! 가면 다 해결돼. 부딪히면 아, 여기가 뭐 어디 여기 알아보면 되지 뭐. 이제 무슨 말 이해 가나요? <laughs> 좌자 내용은 그렇고, 좌우 내용은 그게 좀 바뀌었고, 우내, 우자 내용은 일단은 조금 계획 있지만 일단 가서 또 부딪히면서 그때그때 바뀌는 것도 있고, 좌자 내용은 얼마큼 계획을 가지고 부딪히면서 하는 게 있고, 그런 게 좀 차이가 있어요. 자, 다름을 제가 이제 오늘 주제잖아요. 다름을 인정하지 않으면 소통할 수 없다. 우리는 지금 사람 유형을 제가 그냥 간단하게 심플하게 그냥 네 가지 유형으로만 나눈 거예요. 더 많이 세세하게 엠비티아이 같은 경우는 열여섯 가지 유형에다가 막 또 세분화 또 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다, 아, 나는 그러면 좌우 내용이구나, 나는 우우 내용이구나, 여기에 고착돼 버리면 안 돼요. 이게 또 안 맞는 분도 있어. 얼마큼 맞는 부분도 있지만 거기에 너무 빠지지 마시고, 제가 오늘 이 강의를 하면서 요런 아까 그 사람들 사진, 그리고 이제 다름과 틀림, 그러니까 내가 어떤 정답을 가지고 있을 때 내, 나만의 기준을, 예쁘다는 기준, 그리고 내가 저 사람은 참 예쁜데 다른 사람은 이 사람이 왜냐하면 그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 다르니까. 그래서 내가 예쁘다, 내가 좋다라는 게 다른 사람이 싫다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. 이것을 공감, 이거 포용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돼. 그건 다름을 인정했을 때. 너가 뭐, 야, 너 생각을 해봐. 자, 합리적으로 따져봐. 이렇게 하면 얘가 이제 안 들어요. 내가 의견을 이렇게 제시했는데 반격을 해버리면 안 들어요. 일단 첫 번째, 어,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? 하고, 그런데 이렇게 하면 잘 모르지만, 야, 너 그게 생각, 넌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야? 먼저 공격하고 얘기하려고 하면 먼저 문을 닫아버려. 아내와 남편도 마찬가지예요. 무슨 안건을 제시했을 때 얼굴 표정이 바뀌어요. 황당하게. 지금 그게, 그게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예요, 도대체? 생각을 해봐. 지금 우리 형편이 이렇잖아. 지금 이렇게 진행되잖아. 근데 지금 생각이 있는 거야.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어? 그래? 그런, 그런 생각을 왜 했지? 어, 나는 그런 생각 미처 못했는데 한번 그 예, 나한테 좀 얘기 좀 설명 좀, 좀 자세하게 얘기해 봐 줄 수 있어? 그러면은 상대방이 좀 이렇게 풀어서 얘기해 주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이게 균, 이렇게 연역법으로 그냥 답만 퍽 던져버리면 그, 그 생각을, 그 얘기를 할 때까지는 여러 생각을 하고, 하고 그 결론을 내려서 얘기한 거거든요. 근데 결론만 탁 들어버리면 이 듣는 사람도 이해를 못 해요. 근데 탁 들으면서 그게 말 같지 않은 말을 탁 이렇게 해버리면 싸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 사람이 왜 이런 얘기를, 이런 조언, 이런 권유, 이런 것을 이야기하지? 그러면 어, 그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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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생각을 한 이유를 내가 좀 더 들어볼 수 있을까? 이렇게 한번 자, 봐 하면서 막 얘기를 해줘요. 그러면 아, 내가 오해하지 않은, 그러니까 내가 어, 딱 듣고 오해한 내 기준이 있기 때문에, 그것도 내 기준이 발동해서 오해를 하는 거예요. 내 먼저 생각이 먼저 앞서가서 이 얘기를 끊어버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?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소통이 잘 된다는 거죠. 이제 마무리하려고 그러는데요. 다름을 인정하지 않으면 소통할 수 없다. 이게 제 주제예요. 그러면 여기 소통하는 방법. 어떻게 하면 소통할 수 있을까요? 이사님, 어떻게 하면 소통할 수 있을까요?
다음 주에.
아니요, 이거 아니야. 아니, 다음 주는 아니에요. 여기 이제 나와요. 대표님, 어떻게 하면?
다름을 인정하면 소통할 수 있겠죠.
그렇죠. 다름을 인정하면 소통할 수 있는 거예요. 간단한 거예요. 자, 지금 우리, 제가 주제가 다름을 인정하지 않으면 소통할 수 없다요. 그럼 내가 남편하고 소통하고 싶어요? 내가 아내랑 소통하고 싶어요? 내가 직원들하고 소통하고 싶어요? 내가 자녀들하고 소통하고 싶어요? 내가 부모들하고 소통하고 싶어요? 내가 이 동료나 친척 소통하고 싶으면 내 기준으로 나아가지 말라는 거예요.
내 기준으로 다, 다가가면 그도 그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서로 소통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. 내 기준을 내려놓고 그의 기준에 맞춰서 들어봐 주면 그의 기준도 내려간다는 거죠. 간단해요. 다름을 인정하면 소통할 수, 다름을 인정하면 소통할 수 있다. 다요. 이 세상에서 유일하다. 그래서 존중받아야 될 분이다. 그러니까 내가 그분을 존중할 마음이 생기면 그분이 나한테 마음을 닫겠어요? 안 닫죠. 무시할 마음으로 자녀들한테 야, 너 이게 똑바로 안 해? 너 청소 이거 네, 네 책상 이게 뭐야? 이 기준으로 가, 나가버리면 애는 문을 딱 닫고 어? 물론 뭐, 뭐 하겠다고 얘기는 하겠죠. 근데 그 다음날 가면 또 안 하니까 또 잔소리 하겠죠. 그 아이의 그 나이에 그 왜 이게 정리가 안 될까 한번 들어봐 주는, 나도 하고 싶은데 나도 하려고 하는데 자꾸 깜빡깜빡 잊어먹는다든지 그 아이만의 사정이 있어요. 또 들어보면 그런 게 차츰차츰 이제 성장하는 과정에서 또 도움을 줄 수 있고, 남편도 이거 보세요. 생리학적으로 남자와 여자는 달라요. 신체적으로 달라요. 그런데 내 기준으로 계속 내 기준으로 땡겨오는 거죠. 너가 나한테 맞춰야 돼. <laughs> 남편도 너가 나한테 맞춰야 돼. 그러니까 서로 맞춰가 안 맞춰 맞춰 안 맞춰 맞춰 안 맞춰 하다 보니까 싸움 나는데 결국 나중에 그렇게 되면 포기해요. 부부관계에서 포기해. 아유, 저 인간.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안 가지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아, 다르다는 거를 인정을 하고 나아가면 된다라. 다름을 인정하면 소통할 수 있다. 다름이라는 건 유일한 거고 존중받아야 되는 거고, 내가 존중할 마음으로 상대방한테 나아가면 소통은 가능해지겠습니까? 안 가능해지겠습니까? 가능해지겠죠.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음 시간에는요, 제칠 강 십일월 십, 십일월 십, 이제 팔 강까지가 종강인데요. 이제 칠 강 앎에 갇힌 용기. 숙제입니다. 앎에 갇힌 용기는 이솝우화 <laughs> 뭐에서 나왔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와주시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